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은 오 단원 들이와 무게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들이의 단위인 리터와 밀리리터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들이를 어림하고 재어볼 것이기 때문에 계량컵과 같이 들이의 눈금이 그려진 컵이나 그릇이 필요합니다. 교과서는 백이 쪽을 펴주세요. 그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이 쪽 들이를 어림하고 재어볼까요? 입니다. 일 번 들이를 어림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림을 보니 슬기, 지혜, 도영, 수일이가 매실 주스를 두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슬기가 매실 주스의 양이 얼마쯤 될까? 라고 말하자 지혜가 이백 밀리리터 우유값으로 몇 번쯤 들어갈지 생각하며 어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도영이는 매실 주스의 양을 일 리터짜리 우유를 기준으로 어림하며 일 리터짜리 우유보다 더 많은 것 같다고 합니다. 마지막 수일이는 매실 주스의 양이 오백 밀리리터짜리 우유 두 개와 이백 밀리리터짜리 우유 한 개와 비슷한 것 같다고 어림하고 있네요. 세 친구는 서로 다른 어림 방법으로 매실 주스의 양을 어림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들이를 어림하여 말할 때는 약 몇 리터 또는 약 몇 밀리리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들이를 어림할 때는 앞에 약을 붙여서 말하도록 합시다. 다음은 이 번 문제입니다. 여러 가지 물건의 들이를 어림하고 재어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물건들의 들이를 어림하고 재어보는 문제입니다. 표를 보면 어떤 물건을 어림할지 쓰고 물건의 들이를 어림한 뒤에 직접 들이를 재서 적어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전자의 들이를 약 일 리터로 어림했다면 물건에 주전자를 쓰고 어림한 들이에는 약 일 리터를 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직접 주전자의 들이를 재서 쓴 뒤에 어림한 들이와 직접 잰 들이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비교해야 합니다. 들이를 직접 잴 때는 측정 도구를 사용하여야 정확하게 잴 수 있는데요. 계량컵과 물약통과 같이 눈금이 있거나 계량 스푼과 같이 들이가 정해진 측정 도구를 사용해야 합니다.
표에 두 가지 물건의 들이를 어림해서 쓰고 직접 잰 다음 들이를 어림한 방법과 들이를 잰 방법을 써보도록 합시다. 영상을 멈추고 해보세요. 다 했나요? 여러 가지 물건의 들이를 어림하고 직접 들이를 재어 비교해 봤을 텐데요. 만약 이렇게 생긴 종이컵에 들이를 어림한다면 이백 밀리리터 우유 두 개 정도의 양이 들어갈 것 같다고 생각하여 약 사백 밀리리터로 어림할 수 있습니다. 그럼 들이를 어림한 방법에도 이렇게 쓰면 되겠죠? 다음, 직접 들이를 잴 때는 종이컵에 물을 가득 채워 눈금이 그려진 그릇에 옮겨 담아 재면 됩니다. 직접 잰 들이는 사백팔십 밀리리터가 나왔습니다. 종이컵에 들이를 어림한 것과 직접 잰 들이를 비교했더니 약 팔십 밀리리터가 차이 나므로 어느 정도 정확하게 어림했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이렇게 실제 들이와 가깝게 어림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네, 무작정 아무 들이로 어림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우유팩과 같이 내가 들이를 잘 알고 있는 물건을 기준으로 어림하면 실제 들이와 가깝게 어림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백삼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 들이에 알맞은 물건을 예상하고 확인해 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주변에서 들이가 이 리터, 팔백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인 물건을 예상해서 찾아보고 직접 들이를 재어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그냥 들이 이 리터만큼이 얼만큼인지 생각하면 감이 오지 않으니까 그림에서와 같이 일 리터짜리 큰 우유 두 개만큼인 물건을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들이가 팔백 밀리리터나 십 밀리리터인 물건들도 기존에 여러분들이 들이를 잘 알고 있는 물건들을 기준해서 예상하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해보세요. 다 했나요? 여러분들이 다양한 물건을 예상하고 들이를 재어보았겠지만 선생님이 예상한 물건과 그 물건들을 직접 잰 들이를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리터짜리 물건으로 예상할 수 있는 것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큰 주스병이나 세제통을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큰 주스병이나 세제통에 들이를 재보면 이 리터 정도가 나옵니다. 그 다음 들이가 팔백 밀리리터인 물건은 우유 일 리터에서 작은 우유 이백 밀리리터만큼이 부족한 정도겠죠? 큰 물통의 들이가 대략 그 정도입니다. 실제로 선생님이 가진 물병의 들이를 재니 칠백 밀리리터가 나와서 백 밀리리터 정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다음 들이가 십 밀리리터인 물건은 생각보다 주변에서 찾기가 힘들었는데요. 화장품 용기나 여행용 치약 같은 물건들의 들이가 실제로 십에서 십오 밀리리터 정도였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물건의 들이를 예상하고 재어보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물건들을 예상하였고 예상한 들이와 직접 잰 들이가 얼마나 차이 났을지 궁금하네요. 다음은 마지막 사 번 문제입니다. 알맞은 단위를 골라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총 네 가지 물건에 알맞은 들이 단위를 골라 쓰는 문제입니다. 영상을 멈추고 스스로 문제를 풀어봅시다. 다 했나요? 그럼 먼저 간장병과 욕조에 알맞은 들이 단위를 골라보겠습니다. 간장병의 들이는 약 이천 밀리리터가 알맞을까요? 약 이천 리터가 알맞을까요? 우유 큰 팩 한 개에 일 리터 정도인데 만약 이천 리터라고 하면 우유 큰 팩이 이천 개 정도만큼이므로 간장병의 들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크죠? 그래서 약 이천 밀리리터가 적절하겠네요. 만약 이천이 아니라 이라고 써 있었으면 리터가 더 적절했겠네요. 다음 욕조의 들이는 약 삼백 밀리리터가 맞을까요? 삼백 리터가 맞을까요? 먼저 욕조의 들이가 삼백 밀리리터라면 이백 밀리리터짜리 작은 우유 하나보다 백 밀리리터 더 담을 수 있는 것인데 그 정도면 사람이 들어가서 목욕할 수 없겠죠? 그래서 약 삼백 리터가 적절합니다. 욕조에 물을 다 채우는데 일 리터짜리 우유 삼백 개만큼의 양이 필요하니까 생각보다 물을 많이 써야 하네요.
다음은 약병과 기름병에 알맞은 들이 단위를 골라보겠습니다. 약병의 들이는 약 삼십오 밀리리터가 알맞을까요? 삼십오 리터가 알맞을까요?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우유 큰 팩 한 개에 일 리터 정도인데 만약 삼십오 리터라면 우유 큰 팩이 서른다섯 개 정도만큼이므로 약병의 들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크죠? 만약 물약을 먹을 때 우유 서른다섯 팩만큼 먹어야 한다면 너무 힘들 것 같네요. 그래서 삼십오 밀리리터가 적절합니다. 다음 기름병의 들이는 약 일 밀리리터일까요? 일 리터일까요? 먼저 기름병의 들이가 일 밀리리터일 리는 없겠죠? 일 밀리리터는 티스푼으로 한 스푼만큼인데 기름병 안에 기름이 티스푼 한 스푼만큼 들었다면 요리 하나도 제대로 못하겠네요. 그래서 기름병의 들이는 큰 우유 한 팩만큼인 일 리터가 적절합니다. 지금까지 여러 물건의 들이를 어림하고 직접 재어보았는데요. 우유팩과 같이 들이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물건이 많이 있었다면 보다 정확하게 들이를 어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한 후에는 수학 익힘책 칠십사 쪽과 칠십오 쪽을 풀며 배운 내용을 익히도록 합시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물건의 들이를 어림하고 정확하게 어림했는지 확인하는 연습을 한다면 들이에 대한 감각이 좋아질 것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